어쨌건 우리 의뢰인이 또 의뢰를 주셨으니까 우리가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소원 씨
네.
아, 또, 또 해요?
아, 또 해요.
회의하러 이제 네. 이동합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회의, 회의. 가자, 가자!
어, 괜찮은데?
자, 아무튼 뭐 일을 받았으니까 우리 이제 굳었으 사장으로서 한번 또 회의 진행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사실 좀 이렇게 가슴이 아팠던 게 사실 그 깔창 생리대가 도움이 좀 절실하긴 한데 일단 중요한 게 이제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이게 좀 마음이 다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달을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A디어가 나왔습니다.
어떤 겁니까?
아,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이거 공공칠 대작전. 아, 일단은 이게 프라이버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조용하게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접선을 하는 거죠.
몰래 접근을 해서 그럼 그걸 한번 재현을 한번 해보세요.
또 제가 또, 또 슬림하고 또 훤칠하잖아요.
그러면 눈에 띄잖아요.
그러면 눈에 띄잖아.
아, 그런가요?
그렇죠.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해? 아, 웃음을 드리는 거죠. 이렇게 단단단 이렇게 웃음 이렇게 이렇게 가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 너무 열심히 하구나. 아무도 없어요.
저 인사하세요.
네? 아니 아니 듣고 있는.
반가웠습니다. 다음 주부터 없으실 거예요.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해?
그러니까 우리 유 과장의 의견 자체는 뭔가 조심스럽게 몰래 접근을 해서 선물을 전달을 하고, looks like 약간 산타클로스 전법이죠.
<laughs>
그러면 우리 그 소원 대리는 뭐 생각한 거 있어요?
저는
소원을 말해봐 뭐 이런 거 아니죠?
아, 그런 거 안 하죠.
어, <laughs> 지금 서로 일로 와! 우리 이 대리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 한번 얘기해봐.
저는 비주얼 작전.
잠깐만요. 일단 공공칠, 일단 물음표.
아, 물음표요?
X 아닙니까?
오늘 둘이 배틀이야. 자, 일단은 자, 비주얼 작전. 비주얼 작전이 뭐예요?
아까 예쁘게 잘 만들어 달라고 하셨잖아요.
산업 디자인과니까 얘기하면.
어. 의상 디자인.
아, 의상이죠. 기존에는 어떤 식으로 포장했어요?
기존엔 이제 저도 잘 모르는데
어? 이러면 안 되죠.
음.
투잡 뛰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둘 중에 하나만 결정해요. 자, 현대냐, 굳었으냐. 결정을 해서 하나만 정하십시오.
네.
저는 굳었으에 가깝지 않나.
아, <laughs> 아, 그러면 지금 전화를 넣겠습니다.
예상과 너무 다른데요?
퇴직금 얼마 생각하세요?
퇴직금 조회를 해봤는데
예.
<laughs> 언제 해봤어?
다음 주부터 없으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예 학생들이 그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다가 차라리 좀 설치를 하는 게 어떨까. 그냥 응급이 생길 때도 누구나 다 뭔가 좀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러면 그곳은 다 같이 있는 곳은
학교죠. 학교 뭐 화장실이라던가 눈에도 더 안 띄고 뭔가 티도 잘 안 나고 그냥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오. 음.
그냥 놔두면 막 물에 젖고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약간 자판기 같이 예, 예, 설치를 해놓는 거지.
아, 자판기?
아니 그러면 양호 선생님을 그 공공칠로 섭외해서 양호 선생님이 이렇게 가서 주시면.
공공칠 그만.
<laughs> 공공칠은 잊자 잊자 잊어버리자. 지속적으로 뭔가 이게 더 많이 많이 퍼져나갈 수 있게 현대홈쇼핑에서 스타트를 끊는 거지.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같이 동참을 해가지고 점점 확대될 수 있게 우리 굳었으가 그런 걸 좀 만드는 게 어떤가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와. 아니.
아, 그러네. 예쁜 비주얼 자판기.
어, 그렇지.
예? 그렇게 또 왜 이렇게 숟가락을 공공칠.
공공칠, 공공칠. 어쨌든 접근을 했잖아.
그죠?
아, 접근을 하겠다.
단단단단단.
이 제목을 뭘로 할까요?
우리가 또 굳었으잖아요. Toilet.
Toilet?
<laughs> 굳었는데 왜 toilet이 나와요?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해?
소원 자판기?
예? 어, 소원을 들어준다? 근데 너무 자기 이름 지금.
오늘 둘이 배틀이야. 그냥 언니의 자판기 어때요?
어, 괜찮은데요?
오?
자판기.
근데 뭔가 약간 친언니라든지 이렇게 듬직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뭔가 옆에서 지켜줄 것만 같.
그러니까 이 먼저 이제 사회에 진출한 언니들이 우리 동생들한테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제공해준 이렇게 언니의 자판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안건이 뭐였죠? 부부들에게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또 좋은 선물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오케이, 다들 괜찮은 아이디어 있죠?
저는 생각이 났습니다.
오케이, 재필 씨 얘기해봐.
하나, 둘, 직접 배달 서비스를 하는 거죠.
어, 똑같은 거잖아요.
공공칠은 잊자 잊자 잊어버리자.
네, 아무튼 우리 직접 배달. 왜냐하면은 운전을 또 저희가 하는 거죠. 우리 셋이.
음.
또 우리 본업이 각자 있지 않습니까? 사장님은 가수시고 노래 많이 내셨고, 저 개가수고 <laughs> 에스비에스 공채.
네, 네. 가수죠. 원래 개그맨이었어요? 나는 저기 배우인 줄 알았거든, 솔직히.
아, 배우.
어, 드라마 배우.
은근히 이 사람이 칭찬을 하기 시작했다.
<laughs> 아, 그냥 한 얘긴데.
그리고 또 소원 씨 오늘부터 연예인이고.
음.
네.
<laughs> 연예인인데.
퇴직금 조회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유모차를 전달을 해드리는데, 일단은 우리 그 현대홈쇼핑의 고객분들이 추가로 뭔가 좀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게 같이 좋은 뜻을 담아서 필요한 분들에게 아, 전달을 해드리는 이런 이벤트를 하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 아까 뭐 제가 좀 찾아봤는데, 뭐 고객님들이 뭐를 이렇게 정성껏 만들어주시거나 하면 이제 받는 사람도 그래서 이렇게 정성이 느껴지면서 감동 두 배,
네.
와.
사랑 세 배.
이렇게 되지 않을까.
운동 두 배, 사랑 세 배.
오늘 둘이 배틀이야.
아니면 이거 받아서 뭐 어떤 아이템을 고객분들한테 보내서 뭐 키트라든지 아니면 뭐 같이 만들 무언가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실을 보내면 그걸 가지고 이게 뜨개질을 해주셔서 어떤 걸 무언가를 완성시킨다든지.
그러니까 신청을 받아가지고 아, 나도 동참할래요, 나도 동참할래요 하는 고객분들이 있으면 그분들한테 키트를 보내드리고 그분들이 그걸로 키트로 뭔가를 만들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유모차를 같이 전달해드리는.
만들면.
네.
아, 그러면은 백 분이 만약에 우리랑 같이 의견을 제시를 하면 그분에게 키트를 보내고 그분들이 손수 정성껏 뭔가를 만들어서 보낼 때 같이 유모차를 우리가 같이 보내드리는 거예요.
네.
그쵸.
그죠.
이렇게 하면은 정말 주는 기쁨이 더 크죠.
네.
서로 서로에게 어떤 그런 좀 뭔가 그 정성이라든가 사랑이 느껴지는.
네.
아, 선물은 또 어떤 게 괜찮아요?
아무래도 아까 제가 가시기 전에 저는 이제 또 에이스잖아요. 그래서 좀 더 여쭤봤는데
세 명 중에 에이스가
그냥 애다.
<laughs>
단단단단단.
그래서, 그래서 제가 좀 더 여쭤봤는데 이십일 년도에 아이를 낳으신 가족들한테 드리는 거래요, 이게. 그러니까 좀 이렇게 갓난애기가 쓸 수 있는 그러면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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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인형 좋다.
어, 어,
딸랑이도 되는 조그만한 애착 인형 같은 거.
네.
있죠.
있어요.
딸랑이도 되는 조그만 애착 인형.
네.
그러니까 다른 용품보다는 좀 더 오래 사용을 할 수 있겠다.
그쵸.
그러니까 지원받으신 분들, 지원받으신 우리 부부분들이 어, 굉장히 좀 더 말 그대로 그냥 이 애착 인형에 좀 더 애착을 더 가질 수가 있다.
음.
그쵸.
그죠.
그지? 아, 좋네. 그리고 지원받은 우리 부부분들이 나중에 또 본인들도 참여를 해서 누군가에게 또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이런 순기능, 이런 멋진 약간 착한 사이클.
네. 네.
이게 이제 우리의 최종 목표 아닙니까?
좋아요.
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거를 참여를 이제 어디로 시킬 거냐는 거야. 어떻게 네 메일로 받아 은밀하게 뭐.
아, 은밀한 메일도 좋아요. 제가 알기로는 현대홈쇼핑이 자사 어플이 있다고 들었어요.
H몰.
음.
H몰 있죠?
그죠?
거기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벤트 신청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음.
그럼 편할 것 같아요. 신청하시는 분들도 고객들이니까.
네.
그리고 또 알리고, 알리기도 편하고. 왜냐면 늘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네.
네.
아, 이런 좋은 일을 합니다.
음.
음.
우리가 좋은 일을 기획했습니다.
네.
함께 동참하실 분들 신청해 주세요.
네.
아, 따뜻하다. 어.
그러면 여기에 해주시는 분들도 감사하니까 저희가 뭐라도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감동이 있다. 너무 좋아요.
이 좋은 마음을 담아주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또 감사의 선물을 또 드리는 거죠.
감사함을.
우리 포카 어때요? 포토카드.
포카요?
포토카드.
이게 감동일까?
자, 우리 그 승원 씨 같은 경우는
선물. 네. 선물하면 어쨌든
솔직하게.
돈? <laughs> 아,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고객분들께 현찰 얼마?
현찰은 좀 힘드니까 상품권이라던가 상품권 있죠.
네. 상품권 있어요?
현대백화점 상품권도 있고 포인트.
어? 포인트 좋은데요?
아, 자사 포인트.
네.
상품권은 좀, 상품권도 드릴 수는 있는데 아예 자사 포인트로 가자.
네.
네.
아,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어쨌든 많은 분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으니까.
이 좋아. 자, 그래, 좋아요. 그러니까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우리 자사 포인트를 선물해 주는 거예요.
예, 예.
아니죠.
이거를
다 드려야죠. 추천만.
어?
싹 다.
전부 다.
아니 그 정도로 통이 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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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분들한테 뭐라고요?
전부 다 드리, 드리는 거죠.
포인트를 다 드린다고?
와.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현대홈쇼핑에서?
힘이 그렇게 세요?
아니, 그렇게 갑시다. 어, 어차피 우리 회사 아니잖아.
그쵸?
우리 포인트 아니잖아요.
어.
안 할 거야? 이렇게 좋은 일인데? 그럼 다 줘.
그럼요.
어, 참여하신 분들 다 드리고 키트 만들어주시는 분들 저다 포인트 다 드려.
와.
근데 그 대신에 현대홈쇼핑 잘 나가잖아.
그죠?
업계 일 위 아니야?
그죠?
업계 일 위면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어요?
할 수, 할 수 있어요!
현대에 혹시 뭐 예, 결혼 안 하신 우리 직원분들 많이 계시죠?
네, 네. 네, 많이 계시죠.
중에 한 명은 뭐 또 저랑 예.
네. 네, 그죠.
아, 갑자기, 잠깐만. 타임. 아니, 근데 사장님 아무리 그래도 이 회의 시간에.
이것도 회의입니다. 인생 회의요.